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아, 지금 제가 백사십칠 킬로미터인지 마일인지, 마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백사십칠 정도를 타고 있는데요. 어, 수마드라는 전기 중국산 자전거고요. 직구업체를 통해 가지고, 어, 구입을 했습니다. 뭐 판매 대행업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 업체를 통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 어, 타면서 계속 주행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사십칠 킬로미터 정도 탔을 때에, 어, 주행기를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어, 전반적으로는, 어, 예전에 타이탄 삼백보다는 조금 가벼운 느낌, 뭐 가벼운 느낌으로, 어, 타는 거에 대해서는 전에도 이야기 드렸었고요. 그리고 약간 이제 뭐랄까 자전거 도로가 아닌, 어, 그런 이제 인도나 뭐 보도 같은 경우를 달릴 때, 어, 그럴 때의 느낌들은, 어, 타이탄 삼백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은 있지만은, 어, 통통통 튀는, 어, 차체가 가벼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통통통 튀는 그런 현상들은 지금, 어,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어, 그런 약간 거친 기, 약간 거치다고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길들도 사실 거치잖아요. 완전히 뭐 자전거 도로같이 부드럽지가 않으니까 이런 걸 뭐 달릴 때 잡소리가 계속 난다, 잡소리가 계속 나서 어디서 잡소리가 날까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보니까는, 어, 이 부분이, 어, 계속적으로 풀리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원래는 제가 요런 식으로 조립을 해가지고, 어, 다녔었는데 계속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속 풀리길래 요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옆으로 사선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하니까는 지금은, 지금 다시 이제 이 부분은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립을 할 때, 어, 요런 식으로 가로로 해가지고 조립을 해야 된다, 해, 해야지 안 풀린다라는 점을, 어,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뒤쪽에 쇼바 같은 경우가, 어, 쇼바 쪽에서도 자꾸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 보시면은 지금, 아, 제 눈만 그런가 모르겠는데 이 쇼바가 약간 이렇게 조금 삐뚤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딱 일직선으로 이렇게 안 돼 있고 지금, 어, 삐뚤어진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게 소리가 나는지 아무튼 털털털거리는 소리가 나서 지금 잡음을 좀, 잡음이 어디서 나는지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리고 체인도 어, 상당히 흘렁흘렁하게 어, 이렇게 어, 지금 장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 페달링을 하다가 이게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은 들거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구매자들도 이 페, 어, 이 체인이 빠졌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은 좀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소리가 나, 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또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